그래서 나는 안티팬과 결혼했다. 라이브 토크에서 최태준이 수영의 매력에 대해 언급하며 절친한 케미를 보였다. 이날 그래서 나는 안티팬과 결혼했다. 라이브 토크가 진행된 가운데 이 드라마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과 회차에 대해 물었다. 최태준은 처음 클럽에서 수영을 만나 구두를 맞는 장면이라 대답. 수영은 헬멧 쓰고 라면 먹으러 갔던 장면? 다 뽑을 수 없다며 애정을 드러냈다. 배우 각각의 매력을 물었다. 최태준은 수영의 매력에 대해서 예쁜 건 당연하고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어 굉장히 참하고 똑똑해 괴롭히고 싶은 매력도 있다고 칭찬했다. 수영은 참하단 얘긴 처음 들어봤다며 민망했다. 최태준은 가족에게도 소개시켜주고 싶은 스타일, 부모님과 함께 쿨하게 식사도 문제없다며 그만큼 절친한 사이라 전했다. 수영은 찬성의 매력 포인트에 대해서 눈, 섹시하고 순수한 복합적 매력, 맑은 느낌도 있다. 새삼 만화 캐릭터 같은 느낌이라고 했고 최태준도 순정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다며 공감했다. 찬성에게 최태준의 매력을 물었다. 찬성은 정말 성실한 성격, 책임감 있는 모습도 매력적, 잘생기고 착한 건 기본이다면서 웃는 것도 매력적이라며 훈훈한 애정을 드러냈다. 그래서 나는 안티팬과 결혼했다는 세계적인 K-팝 톱스타 후중과 그의 안티팬으로 낙인 찍힌 잡지사 기자 이근영의 티격태격 로맨틱 코미디를 담은 작품이다. 공개 연애 중인 배우 최태준과 박신혜의 결별 루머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 말 계속된 열애 스캔들에 일관되게 부인을 하였던 최태준, 박신혜는 결국 박신혜 어머니가 운영하는 곱창집에서 데이트하는 모습이 디스패치에 포착되면서 다시 한번 열애설이 불거졌었는데요. 당시 결국 두 사람은 열애를 인정하였고 지금까지 만남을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중앙대학교 연극학과 선후배 사이이자 나이로는 한 살 차이여서 사귀기 전부터 친하게 지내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데뷔 15년 만에 처음으로 공개 열애를 인정한 박신혜입니다. 최태준은 1991년생으로 올해 나이 31세입니다. 박신혜와는 중앙대학교 연극학과 1년 선후배 사이로 연예계 절친이라고 하는데요. 2001년 피아노에서 조인성 아역으로 데뷔해 현재까지 시크하고 훈훈한 외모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과거 에이핑크 윤보미와 우리 결혼했어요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과거 최태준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정준영과 절친 사이로 친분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었는데요. 자신의 인스타를 통해 이종현, 정준영과 함께 찍은 셀카를 올리기도 하고 예능 프로 배틀트립에서는 세 사람이 마카오 여행을 떠나는 모습이 그려지기도 했었죠. 정준영 단톡방 사건이 뜨거워지면서 절친인 최태준에게까지 불똥이 튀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는 댓글이 쏟아지기도 했는데요. 최태준과 박신혜는 방송 등의 공식 석상이나 인스타그램 등에 연인 사이임을 한 번도 직접적으로 언급한 적이 없어 결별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불거지기도 했는데요. 공식적인 결별 소식을 전한 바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박신혜는 평소 선행에 누구보다 앞장서고 있는 모범 배우에 속합니다.
2011년부터 꾸준히 기아대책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전 세계 빈곤국가 아이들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아프리카 가나 1000여 명의 빈곤 아동을 후원하기 위한 신혜센터를 세워 교육적, 정서적 지원을 하고 있으며 필리핀에도 아동복지센터를 건립하기도 하였습니다. 전 세계 빈곤 아이들의 일시적인 후원이 아닌 장기적으로 다양한 지원과 관심으로 신혜센터를 건립한 박신혜의 뜻깊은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국내 기부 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매년 팬미팅 수익금을 사회단체에 기부하고 있으며 2014년 세월호 가족, 대구 서문시장 화재 피해자, 매년 밥상 공동체 재단을 통한 밥퍼 봉사 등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